저기요? 시작하자마자 이걸 바로 떠. 잠깐만요. 저 보여요? 됐다. 자, 이제 해볼게요. 저기 사다 있는 거 안 믿어도 돼요. 한번 가볼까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거 알아요? Fuck. What the? What the hell? 아, 아빠, 노래 좀 그만 불라고! 아, 진라면 맛있겠다. 후이. 아빠, 라면에 반찬 빼. 라면에 반찬 있으면 안 돼. 아이, 그새 맞아. 이거 바로 떨어지네. 아, 진짜. 저거 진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지그재그 끼빨래 어떻게 하냐고요? No, no. 어제 그 저 빡빡이 그 얘 있었거든요. 걔가 이걸 완전 못했어요. 저 밀리까지. 근데 연습을 맞아 했더니 잘, 잘한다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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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요, 이거? 와. 저기요, 저기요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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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번에도 또 할 수 있겠지. 여기에서 끝낼까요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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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자, 끝낼게요. 바이. 얼굴 공개할게요.